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지켜보는 국민들, 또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들, 의원님들 모두가 답답한 마음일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황인수 국장께 묻겠습니다. 본인이 지금 이 신분증 얼굴 생김새가 공개됨으로써 발생할 위험이라든가 사회적인 공익이 위협받는다든가 이런 문제가 어떤 겁니까? 간단히, 간단히 이야기해 주세요.
네. 수미텔이라는 분이 미국에서 그 에프비아이에 의해서 체포된 일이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예. 지금 본 위원장은 진화위에 지금 황인수 국장이라는 분이 재직 중인데 지금 서 있는 발언대에 서 있는 이 증인이 황인수 국장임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증인이 계속 주장하고 있는 국정원 시절 때의 활동 때문에 국익을 위해서 활동한 그 결과가 타인에게 유해를 가할 수 있다, 이런 뜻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 마스크의 실효성이 있겠는가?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또 이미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검증을, 이 에스엔에스 검색을 통해서 그리고 국회에 시-, 제출된 신상 기록을 통해서 지금 증인의 신상 중 얼굴 생김새는 이미 공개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본인의 얼굴 맞습니까? 확인해 주세요. 자, 증인.
위원장님,
네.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
잠깐만요. 본인 맞습니까?
본인 맞습니다.
자, 이 서류는 증인이 공개적인 회의 활동, 공직 활동을 수행하면서 언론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이미 본인의 얼굴이 만천하에 공개되어 있고 지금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상에 이미 검색을 하면 누구나 정보기관이 아니라 하더라도 모든 국민들이, 세계인들이 다 본인의 얼굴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독 국회 증언대에 서가지고는 마스크를 쓰고 하겠다는 이 고집스러운 주장은 어떤 이유로도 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저 김광동 진화위 위원장님,
네.
황인수 국장 평상시에 활동하면서 마스크를 쓰고 활동합니까? 아니면
평소에 마스크를 쓰고 활동하지 않습니다.
자, 됐습니다.
다만 언론에 노출되는 자리에서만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따라서 위원님들한테 마스크를 쓰고 답변하자는 뜻이 아니고 언론에 공개되는 자리에서 마스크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해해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김광동 위원장, 들어보세요.
위원님들, 네네.
저 신분을 노출을 꺼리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노출되지 않았을 경우에만 타당한 이야, 주장이고요. 평상시에는 마스크를 벗고 활동하면서 모든 진화위 위원들이 다 황인수 국장의 얼굴을 다 인식하고 있어요. 이미 노출돼 있다고요.
네, 노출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왜 국회에 이 지금 증언대에 나와서는 이 마스크를 벗을 수 없다. 이건
국회가 아니라 언론이 있는 자리에서 공개 노출을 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그걸 왜 임의로 하냐 말이에요.
그 실효성이 있냐 말이에요.
그런 법 규정이 있는 거예요? 그런 제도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자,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증인에게 그 묻습니다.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 제일 조 목적 잘 아시죠? 항일운동, 반민주적, 반인권적 행위에 대한 인권유린, 그리고 폭력학살, 의문사 사건을 조사해서 왜곡된, 은폐된 진실을 밝혀내야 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증인은 여전히 자신의 얼굴조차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화위 내부의 일반적인 공직활동을 하면서는 마스크를 쓰고 활동하고 있으면서 국회 증언대에 나와서 국회 출석에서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없다는 것은 국회에 대한 모독이고 조롱입니다. 다시 한번 증인께 마스크를 벗을 것을 명령합니다.
위원장님, 그 국회에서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구 조에 의거해서 마스크 해제가 그, 그 이유로 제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도움을 주신 분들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국회 차원의 조치가 약속이 된다면 저는 언제든지 벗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임하세요. 그럼 사임하라고요.
다른 일을 하세요. 다른 일을. 네?
자, 자리에서 다시 한번 기관,
국가폭력 피해자들을 만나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네? 부적절한 분이에요. 그만두시라고요.
국장님이 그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이 차 가해입니다.
네?
이 차 가해. 거기 있어서는 안 될 분이세요.
저는 연좌자라고 생각합니다.
자, 네, 네, 정리하겠습니다. 예. 어, 소속 기관장, 그러니까 김광동 위원장께서는 국가인권위원회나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치에도 소속 기관장이 처분할 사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장 국회 출석해서 증언대에 서야 될 황인수 제일국장 지금 착용하고 있는 마스크를 벗어줄 것을 명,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도, 위해서 도움을 주신 분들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국회 차원의 조치를 취해 주신다고 약속하시면 저는 언제든지 벗을 수 있습니다.
김광, 김광동 위원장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황인수인 걸 어떻게 알고서 질문을 하냐고.
책임지기, 책임지고 활동을 못 하시겠으면 그만두세요.
자, 김광동 위원장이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 기관장 생각이 똑같은지.
신정훈 위원장님,
네.
에, 기관장으로서 직원 개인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을 강제적으로 기관장이 벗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위원장이 더운데요. 위원장이.
조치하시라고요.
그래, 그래서, 그래,
이렇게 물리적으로 벗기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다른 국가기관이나 혹은 정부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의뢰를 했고 조회를 받은 결과
조치하시라고요. 조치.
미리 준비하고 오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는 기관장이 강제할 수 없도록 되어 있고 그것이 불법이 아니다라고 품위 유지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그게 아니라 소속 기관장이 판단할 소속 기관장이 판단할 사항으로 사료됩니다라고 인혁처에서 공문을 보낸 거예요.
예, 알고 있, 네, 알고 있습니다.
보셨잖아요. 기관장이 판단해서 조치를 하세요. 그러면
기관장이 여기에서 개인한테 그 마스크를 그 남에게 위해가 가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어딥니까? 네? 국민 앞에 서는 자리인데, 네?
벗으라고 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위원장님 판단이신 거죠?
국회를 국회에서 그 마스크를 안 벗겠다는 것이 아니고 언론에 공개된 자리에서 안 벗겠다는 것이고 그, 그것은 국회, 국회, 국회를 모욕하거나
그 말이 그 말이 여기 다 볼, 언론에 보이는 자리가 있잖아요.
음, 자, 정리하겠습니다.
국회를 우롱하는 것과는 다른 말씀입니다.
네.
국회 회의는 기본적으로 공개예요.
김광동 위원장 그리고 황인수 제일국장 이 두 분의 태도에서 진화위원회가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를 대하는 진정성이 전혀 느껴지질 않습니다. 최소한의 국민 일반의 상식에도 이 반하는 지금 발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본 위원장은 발언대에 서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저분을 도저히 우리 위원회의 기관 증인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선서도